홍차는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초보자부터 전문가에 이르기까지 단순한 음료 섭취를 넘어 일종의 문화적 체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현대 사회에서 홍차는 그 특유의 맛과 향, 그리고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홍차를 즐겨야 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홍차는 높은 스트레스를 받는 현대인들에게 이상적인 음료입니다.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어 적당한 피로 회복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산화 방지제가 풍부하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홍차를 즐기는 이들은 다양한 직업과 연령대를 아우르며 특히 건강을 중시하는 사람, 향긋한 차의 맛과 향을 즐기고 싶은 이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필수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홍차의 주요 성분인 테아플라빈과 테아루빈은 차가 가진 맛과 색을 결정하며 다양한 건강상의 효과를 가져오는데요. 이들 성분은 혈관의 염증을 감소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며 혈전 형성을 방지합니다. 또한 심장의 산소 공급을 증가시키고 심장의 수축력을 강화시키기에 심장 기능을 개선시킴과 동시 심장병 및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더불어 암세포의 성장과 분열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기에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피부암 등에 대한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듯 홍차는 기분 전환과 건강 증진에 탁월하지만 카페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과다한 섭취는 피해야 하는데요. 특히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 임산부, 그리고 수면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는 섭취 시간과 양을 조절해야 하며 텐닌 성분 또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화를 돕고 식사 후 졸림을 깨우는 데에도 이상적인 홍차는 카페인 내성과 취향에 따라 적정량이 달라지지만 하루 두세 잔이 적당하며 우릴 때 물 온도와 추출 시간을 적절히 조절한다면 차의 풍미를 최대한 끌어올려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을 홍차와 함께 더욱 풍부하고 건강하게 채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